De bien vouloir accepter nos excuses 라고 했을 때는 자, 뭐예요? 어, 여러분, 우리는 여러분한테 요구를 하는데 뭘 요구하냐면 우리의 이런 어, 되게 변명거리 같은 거를 잘 이해를 받아주시기를 요구합니다. 다시 말하면 어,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뭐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. 사과드립니다 라는 표현이에요. 그리고 Je vous souhaite un bon voyage 라고 하면 이거는 거의 뭐 기차나 비행기를 탔을 때 꼭 나오는 마지막 멘트죠. 어, 좋은 여행 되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멘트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알림 공지의 동사. 자, 이런 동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뭘 해야 돼요? 어, 그쵸. Annoncer, avertir, aviser, informer, signaler. 다 알리다, 통보하다, 통지하다, 뭐 정보를 주다 이런 동사들이죠. 이건 여러분들이 무조건 다 외우셔야겠죠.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? Nous vous informons de l'affirmative, 뭐 je t'ai averti que, 그 다음에 주어 동사, 뭐 je vous annonce que, nous vous signale que 다 뭐예요? 거의 대부분 무엇 무엇에 대해서 알립니다 라는 거기 때문에 그 주어 동사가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이라는 거 아시겠죠? 이렇게 해서 어, 나는 좀 헷갈려 이랬을 때는 그냥 que 쓰시고 뒤에 문장을 써버리세요. 되셨나요? 그래서 나는 뭐 너에게 뭐 bibliothèque universitaire 도서관이 닫혔다고 알린다, 알렸다 말하는 말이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알림 공지의 동사들도 한 번씩 여러분들이 꼭 외워서 체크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넘어가서 뭐 휘발유 관련 표현은 제가 딱히 알려드릴 건 없고요. 그냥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표현들이죠. 어, 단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연료, 리터, 주유소, 뭐 주유소 정도는 알아두시면 어, 잘 들리시겠네요. 뭐 가솔린, 네, 뭐 무연 휘발유에서 뭐 sans plomb 자체가 무연, 타지 않는 뭐 이런 건데 잘 무슨 구십오, 구십팔에 <laughs> 이거의 옥탄가는 뭐 저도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런 말은 잘 쓰이진 않아서 그냥 le sans plomb이 나오면 아, 그냥 휘발유, 무연 휘발유구나 이 정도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단어는 여러분들이 따로 외우시고요. 자, 상품 판매장 표현도 마찬가지로 어, 여러분들이 따로 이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서.